12번입니다. 우선 제가요, 여기 다시 지워볼게요. 우선 A와 C의 X좌표가 같아. 제가 여기를 X는 A라고 놔둘 거야. 그럼 C의 좌표는요, A, 로그 2의 A지. A의 좌표는요, A, 는 똑같이 A, 인데 봐봐. 얘를 쪼개어서 써볼게요. 로그 2의 4 더하기 로그 2의 X지. 그럼 대입해봐. 얘는 2잖아. 그러면 로그 2의 A 더하기 2. 그러면 요 똑같은 좌표가 위로 얼마만큼? 이만큼 더해진 거지. 그럼 여기서 AC의 길이는 2cm 나오겠죠. 맞아요. 그 다음에 정삼각형의 높이 구하는 거 있잖아요. 이 정삼각형이라며. 정삼각형의 높이 구할 건데 이 높이가요. 봐봐. 1대1대 루트 3으로 접근하셔도 되고요. 2분의 루트 3A 기억하시죠? 맞아요? BM은 높이잖아요. 여기 M이라고 제가 놨어요. BM은 높이네요. 2분의 루트 3 곱하기 한 변의 길이야. 그럼 약분하면 여기 BM이 루트 3 이렇게 나올 겁니다. 근데 여기서 이제 좌표 설정으로 가실 거예요. 봐봐. 여기 길이가 루트 3이잖아. 그럼 A가 C가 A였지. 그럼 여기는 B의 좌표는 어떻게 쓸 수 있냐면 A 마이너스 루트 3입니다. 그리고 대입해야지 여기다가. 그럼 어떻게 돼? A 마이너스 루트 3, 로그 2예요. 4 곱하기 A 마이너스 루트 3. 이게 B의 좌표가 될 거예요. 제가 여기 써놨어요. 봐봐. M의 좌표랑 A의 좌표 했는데요. 봐봐. A의 좌표는요, A 마이너스 루트 3이고요. 여기다가 로그 여기다 대입할 거니까 로그 2에 4 곱하기 A 마이너스 루트 3. 그 다음에 여기 M은요, 중점인데 이거의 Y 값이 같다에 집중할 거야. 그러면 X의 좌표는 이거잖아. A지. 그 다음에 얘랑 얘의 중점이야. 그럼 2분의 이거 더하기 이거니까요. 봐봐. 2분의 밑에 있는 점 더하기 위에 있는 점이야. 더해서 2로 나눴더니 로그 2의 A가 됐습니다. 자, 그러면 얘네들의 Y값이 같아에 집중할 거야. 계산하실 때 봐. 얘 로그 2의 2잖아. 그럼 더하기는 곱하기니까 로그 2의 2a가 되겠지. 로그 2 로그 2니까요. 2a랑 여기 4 곱하기 a 마이너스 루트 3이 같다. 접근하셔서요. a는 2 루트 3 나오실 겁니다. 그럼 여기다가 2 루트 3, 2 루트 3, 2 루트 3, 2 루트 3 다 대입했어요. 그랬더니 점 B의 좌표가 여기 2 루트 3이면 루트 3이잖아. 2 루트 3이면 로그 2에 4 루트 3이잖아. 맞아요? 이게 P 값이고 이게 Q 값이야. P의 제곱 곱하기 2 로그 2Q잖아요. 그럼 이거 자리 바꿔서 밑변환 하시면 4 루트 3. 얘는 3이 되잖아. 그 얼마? 12 루트 3 답이 될 겁니다.